제가 어린 날에 정말 분노했었던 그 대목이 나오는 거예요. 내가 그때 뭣도 모르고 분노를 했을까 하는 이불킥인데 이 코미디극의 막이에요. 이때 주주는 거기장군 하남윤이 되어 간다 그랬잖아요. 이 하남윤이 뭐냐면 태수하고 비슷한 낙양이 있었던 요게 하남이에요. 그 하남의 수장이에요. 그러면 정치로 치면 서울시장, 경기도지사 같은 정도고, 어, 그 정도 될까요? 그리고 군대로 치면 수도경비사령부 정도의 장으로 주주는 이제 거기장군 하남윤으로 되어서 가고, 손견은 사마, 정확히는 별부사마가 되어 가는데 장군 휘하의 독립부대의 장수가 되어서 그 관직을 받아서 가요. 나관중은 이제 유비가 낙동강 오리알이 되었다고 하잖아요. 그리고 이 뒤에 기술을 통해서 제가 막 열을 받았던 거고, 유관장은 그랬겠죠. 나관중의 서술로는 한 것은 되게 많은데 관직은 못 얻고 하니까 억울하니까 막 이제 한숨을 쉬면서 이제 거리를 쏘다니고 있는데, 그러다가 이제 낭중이라 그래요. 황제의 곁에서 이런저런 일을 하는 관직 상서랑 장균과 마주쳤대요. 유비가 이제 그를 보며 나는 진짜 이렇게 공을 세웠는데 쥐뿔도 없다고, 지금 아무것도 받은 게 없다고 하소연을 했대요. 그랬더니 장군이 뭐야? 하면서 이제 황제한테 이제 달려가서 이제 고하는 거예요. 저 황건적의 무리가 반란을 일으켰을 때, 이때 지금 얘기했던 대로 십이월이 지나고 황건난이 다 끝났다 그랬잖아요. 이제 공상을 이제 하는 거예요. 그때 이제 못 받은 거니까. 그러니까 장균이가 이제 유비의 저 얘기를 듣고 황제한테 달려가서 저 황건적의 무리가 반란을 일으켰을 때 그 원인은 십상시가 매관매직을 하고 친하지 않으면 등용하지 않고 원수가 아니면 죽이지 않아서 이 천하가 어지럽게 되었습니다. 지금 십상시를 베어 남쪽 교회에 목을 매달고 사자를 보내어 천하에 알려 공이 있는 자에게 상을 더해 주시면 나라가 절로 평안해질 것입니다. 라고 했대요. 지금 장균이라는 그 아까 얘기했던 낭중이 황제한테 가서 그, 그랬더니 이제 조금 뒤에 이제 십상시가 딱 와서 황제한테 이렇게 얘기했대요. 저 장균이라는 놈이 지금 황제를 속이고 있나이다 하니까 황제가 주변에 있는 장수들을 시켜서 저 장균을 쫓아내버렸대요. 그리고는 십상시가 함께 의논을 하는데, 저건 건적을 무찔렀던 공이 있는 어떤 쫌생이 같은 놈이 버서를 받지 못해서 하는 원망일 거다. 그러니 임시로라도 작은 관청에 작은 공이라도 우리 심사에서 보내주자 하고 이제 뒤에 다시 이를 의논하면서, 그러니까 그렇게 보내놓고 나서 이제 뒤에 이제 딴짓을 해도 늦지 않으니까 그렇게 하자 해갖고 했대요. 그래서 그 덕분에 이제 유비는 중산부 안희연의 현의를 받아 제수했대요. 이 다음이 이제 도구를 매질한다의 개념이에요. 자, 제가 이 대목을 봤을 때 진짜 어린 날에 제가 진짜 열뻗쳤거든. 아까 얘기해드렸던 대로 이걸 몇 번씩 읽으면서 저 대목에서는 항상 열받았어요. 저 씹어 죽여도 시원치 않을 저 십상시 놈들. 일단 여기서 장균은 실제로 있었던 사람으로 보이는데 영제에게 환관에 대해 뭐 여러 가지 탄핵했다가 십상시가 저놈 태평도를 믿었다고 해서, 아까 태평도라 그랬잖아요. 태평도 장각은 태평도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태평도를 믿었다 해서 고문 끝에 죽였다고 해요, 저 장균을. 저는 근데 이런 기록을 믿지 못했어요. 왜냐하면 지금부터 이제 아주 중요한 얘기인데, 영제는 백칠십팔 년부터 공개적으로, 공식적으로, 공개적으로, 공식적으로 관직을 매관매직해요. 백칠십팔 년부터. 자, 지금 백팔십사 년 황건난이 백팔십사 년이에요. 백팔십사 년이 끝나는 십이월이에요. 이게 지금 끝나고 고-, 공상을 했으면. 그러면 육 년 뒤죠. 그죠? 그 육 년 앞에 백칠십팔 년에 공개적으로 관직을 매관매직했어요. 먼저 이제 백칠십오 년에 나라에서 이런저런 막 메뚜기가 출목하고 뭐가 나, 일어나고 뭐 해갖고 막 해갖고 나라에서 이제 국가 재정이 빵꾸가 났대요. 그래서 이를 보충하기 위해서 죄를 지은 자가 비단을 내면 죄를 사면을 해줬었던 일이 있었대요. 이런 일을 했었대요. 그게 꽤나 많아요. 열 몇 번을 했다는 기록이 있어요. 그런데도 영제는 뭐 여자 좋아하고 향락을 일삼고 했던 그런 짓은 변하지 않았겠지. 그리고 어쨌든 이런 일이 있었고 백칠십팔 년 지금 얘기 드렸던 것처럼 백칠십팔 년에 황제가 공개적으로 매관매직을 했는데 가격표를 붙여요. 거기다가 이제 살 사람 와라 하고 공개적으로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각 직위마다 가격표를 다 붙여놓는 거야. 그게 이천석의 녹봉을 받는 관직은 아, 저번에 얘기했죠. 태수가 이천석 정도 됐다고. 이천석의 녹봉을 받는 관직은 이천만 전, 그 다음에 사백석의 관직은 사백만 전, 삼공은 천만 전, 구경은 오백만 전, 이렇게 가격표를 매겨뒀대요. 근데 이게 지금 만전하니까 우리가 지금 어느 정도 감인지 모르겠잖아요. 그죠? 자 봐요. 아까 얘기했던 이천석의 녹봉에 그러니까 연봉이 되는 거지 이천석이. 그죠? 근데 상공은 연봉의 사십이 배가 됐대요. 그러니까 내가 받을 수 있는 연봉의 사십이 배를 내고 저걸 사는 거야. 삼공을. 태수와 상은 이천석이거든요. 여기는 사십팔 배였대요. 마흔여덟 배였다는 거지. 내가 받는 녹봉의 마흔여덟 배. 현령과 현장은 육십칠 배였대요. 내려갈수록 더 높아져. 아무튼 그랬대요. 그리고 이 이후에 육 년 뒤에 황건의 난이 일어났고요. 그리고 또 이 일 년 뒤에 백팔십오 년에 궁궐에서 큰 화재가 발표해서 궁 하나가 날아가 버리거든요. 불에 타서. 그러니까 동탁만 불태운 게 아니야. 그냥 불타서 저거 했어요. 화재가 되게 많이 자주 발견해. 이 한나라에서는. 이 후한에 갈수록. 아무튼 이걸 복구한다고 바로 전해 황건이 민간의 난이 있었는데 세금을 올려버려요. 그리고 저렇게 매겨뒀던 벼슬의 가격도 같이 올려버려요. 매관매직을 누가 했다고요? 오직했으면 태수가 태수나 상이 됐던 자들 중에서 임명을 받았던 자들 중에서 저렇게 내야 되는 돈, 아까 얘기했잖아. 막 사십팔 배보다 그거보다 더 높여버렸다니까. 저 백팔십오 년에는 그것 때문에 부담스러워서, 그러니까 부임하기 싫어서 자살한 자들도 있었대요. 관리 중에. 나관중이 황제에게 진언했던 저 문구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저 황건의 무리가 반란을 일으켰을 때 그 원인은 십상시가 매관매직하고 친하지 않으면 등용하지 않고 원수가 아니면 죽이지 않아서 이 천하가 어지럽게 되었습니다. 지금 십상시를 베어 남쪽 교회에 목을 매달고 사자를 보내 천하에 알려 공이 있는 자의 상을 더해주면 나라가 절로 평안해질 것입니다. 이게 지금 저 장균의 입을 빌려서 지금 했던 얘기잖아요. 십상시가 매관매직을 해서 국가가 망조가 들었다고 다른 사람도 아니고 황제한테 지금 진언을 했다잖아요. 그러니 제가 이런 내용들을 모를 때 저 유비가 공을 인정받지 못하고 저렇게 대기하고 있을 때 저 빌어먹을 십상시에 대해서 얼마나 분노했었겠어요. 진짜 저 장균, 아니 나관중 누구한테 물어야 되는 거야? 장균한테 물어야 되는 거야? 나관중한테 물어야 되는 거야? 내가 누가 누구의 목을 남쪽 교회에 목 매단다고? 그 황제가 했다고. 황제가. 장균한테 물어보면 이렇게 되는 거지. 알씨, 알씨 최고 상관이 공개적으로 가격표까지 제시하면서 저 관직 팔 때 도대체 뭘 한 거야? 충신이잖아 당신. 당신 충신이잖아 충신. 그 충신이 저렇게 황제가 공개되어 있는 뭐 사십팔 배 뭐 이렇게 받을 때 뭐 한 거냐고, 백성들 어떡하라고. 이 모든 나관중의 뻥들이 만들어갔던 것들이거든요. 어쨌든 나관중이나 역사의 기록자들은 이렇게 기록을 해버렸어요. 십상시가 뭘 했다고요? 누구의 목을 지금 베야 된다고? 지금 황제의 목을 지금 밖에다가 지금 매달아야 되잖아. 황제가 했으니까 그 짓을. 그걸 불과 육 년 전에 해서 이미 공개적으로 해서, 그것도 암암리, 아, 야 황제가 야, 야 십상시 너 있잖아, 장량 너 너 너 가서 이렇게 해갖고 받아갖고 이거 팔아먹고 와, 이렇게 한 게 아니라 공개적으로 천명했어. 이 정도 가격에 이 가격에 들어와서 해라. 그걸 황제가 했다. 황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릴까요? 이거 이천 석의 녹봉을 받는 관직은 태수급이에요. 녹봉을 받는 관직은 이천만 전, 사백 석의 관직은 사백만 전, 삼공은 천만 전, 구경은 오백만 전, 이렇게 가격을 매겼어요. 이 돈이 어느 정도냐면 최고위직 삼공은 자기 연봉의 사십이 배, 태수와 상, 태수와 상은 여기에 가 있는 군에 있는 실질적인 관할하는 관리들이란 말이야. 걔네들한테는 사십팔 배, 현령들, 이 밑에 있는 현령들, 진짜 이제 민중이 맞대하는 그 현, 현령들과 현장들 육십칠 배, 자기 녹봉에. 이걸 황제가 했는데 누가 누구 보고 도둑놈이라고? 누가 누구의 목을 배달을 하고? 이게 한나라 후환이라고, 정확한 후환이라고요. 이게 삼국지에. 어린 날에 제가 저 유비가 와 저렇게 막 주준한테 막 그것도 하고 이 앞전에는 막 장보의 그 그런 유비가 지금 아무것도 관직도 못 받고 이렇게 막 아 기다리고 있구나, 저 빌어먹을 놈의 한나라 저 십상시들 이랬는데 유비는 거기에 참여도 안 했었고 황제 스스로가 이렇게 매관매직을 했던 나라였다는 거죠. 나관중은 이렇게 기술을 해놓은 거고 저 나관중한테 말려버린 거죠. 어쨌든 나관중은 어, 뻥쟁이에요. 나관중과 역사의 기록자들은 이렇게 기록을 했어요. 그래서 저 빌어먹을 십상시들이 된 거죠. 어쨌든 일 차 황건의 난에 있지도 않았었던, 지금 보면 완전 자리 도둑놈인 거잖아. 유비는 저기에 참여도 안 했는데 안희여링이라는데 혈령으로 부임을 해요. 그 다음에 이제 독우를 이제 저거 하고 나오죠. 거기에서 이제 제가 다시 얘기할게요. 오늘 삼국지 부분은 여기까지인데요. 오늘은 제가 이 삼국지의 원문 해설을 많이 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여기에는 앞서 제가 얘기 드렸던 것처럼 어, 우리한테 세뇌시키는 무언가가 있어요. 뭐냐면 자 봐요. 오늘 방송의 내용은 저 영웅이라는 작자들이 메뚜기 떼 때려잡듯이 잡았던 민중 황건은 제가 계속 계속 지금 오늘까지 육 회차 방송인데 이때까지는 계속 황건의 정체에 대해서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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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해서 얘기하고 있잖아요. 그 오늘 황건의 그 마무리화였고요. 저 무시를 당하는 거 있죠. 지금 강동의 진짜 오리지널 왕조를 이루는 창업주 한족 손견은 그죠? 무시를 당하고 있죠. 그 다음에 얘기했던 대로 열 명이 가면 한 명이 살아남기 힘든 그 환관이 되기 위해서 민중이 살려고 저 황제에게 봉사를 선택했던 환관에 대한 얘기였죠. 누군가는 어떤 목적을 가지고 꾸준히 거짓말을 해요. 때로는 그 거짓말이 진실이 되기도 합니다. 어, 예전 황건편에서도 얘기 드렸던 적이 있지만 황건도 환관도 마찬가지죠. 나쁜 자들이 있었던 것이 맞아요. 단 일부의 환관과 일부의 황건이 나쁜 자들이었던 거죠. 우리가 역사를 보면 소수였던 왕이나 황제 대다수가 진짜 대다수가 나빠 보이잖아. 소수였던 왕이나 황제는. 근데 일부의 왕이나 황제가 나빴다고 얘기를 해요.
역시 소수였던 권력자가 되었던 저 유학자들, 흔히 유학을 공부하는 사와 권력자가 되었던 대부들은, 저 소수의 자들은 그들 대다수가 지배 문화에만 심취해서 나빴던 자들로 보이는데 일부만 나빴던 자들이라고 얘기를 하죠. 저들은 정말 소수인 황제나 권력자, 권력자가 되어갈 그 소수들 중에 나빴던 자가 정말 많았던 그들은 일부라고 하고, 반면에 우리 대다수인 우리, 우리 백성들 중에 정말 일부가 잘못한 것으로 보이는데도 명확히 우리 모두를 싸잡아서 나쁜 또는 어리석은 이라고 하는 표현을 쓰죠. 이게 기록자들이 심어가는 우리의 문화였던 거죠. 우리 사대부라고 하는 자들이 사대했던 저 명나라는 제가 계속 얘기 드리지만 명교, 백령교를 믿던 신자들과 원나라의 불만을 가득 찼던 한족 민중의 난이었어요. 그렇게 만들어져 있는 명나라는 저 홍건적의 난 때 적어도 유비처럼 되게 어설프고 막 정통성 없어 보이는 따위는 아예 버렸던 진짜 빼박 출신의 주원장이가 만든 나라죠. 저 명나라는. 저런 명나라가 하늘같이 떠받들었던 그 촉나라의 유시성을 가졌을 뿐인 진짜 어떤 시인지 확인조차 안 되는 그 유비라는 자가 만든 그 무리가 만든 나라를 전통성이라고 받아들이고 있죠. 그리고 그러한 유비는 또 한나라라고 하는 시장통 건달이었던 유방에 의해서 만들어진 나라의 전통을 받는 거죠. 이게 그들이 가지고 있는 전통성이에요. 우리의 사대부라는 작자들은 저 빌어먹게 대단해 보이는 저, 저게 대단해 보인 거예요. 저게. 그걸 변호했던 거죠. 그리고 그런 그들을 사대하는 것이 맞다라고 우리를 우리한테 이것이 정의다라고 얘기하고 그거에 대한 추호의 의심도 갖지 않았죠. 후한말 이후에 지금 저 삼국시대 이후에 천년 이후에 나관중은 적어도 자신들의 자랑스러운 한족의 문화로 어, 저렇게 쓰고 저렇게 만들어갈 수 있어요. 그죠? 나관중은 한족이니까. 그들이 한족이 중원을 최고로 생각하는 명나라의 작가가 중원이 얘기 드렸던 대로 항하강이 이렇게 흘러가는 그 거기를 이제 중원이라고 본다고 했잖아요. 그 중원을 최고로 보는 명나라의 작가가 중원 중심으로 국뽕에 빠져서 저따위 글을 쓰는데 그게 뭔 잘못이겠어요? 그건 괜찮은 거지. 제가 우리나라를 위해서 국뽕을 가득해서 쓰면 뭐 어때? 그래도 되잖아. 그거 가지고 그렇게 할 만한 게 아니죠. 근데 하지만 그걸 바라봤던 우리는 어떨까요? 제가 오늘 손견편을 단순하게 얘기하고 심플하게 얘기하고 여기서 매듭을 좀 길게 잡는 이유가 이것 때문에 후한서에는 우리를 분명히 동이라고 기록했습니다. 저 동이라는 단어가 정말 다양한 해석이 있는데 어, 저는 이를 오랑캐라고 봐요. 오랑캐라고 기재했다라고 봐요. 근데 한문에는 보면 활이 적혀 있으니 동쪽에 있는 활선중은 민족으로 보지 않느냐라고 우리 중 누군가가 저들을 변명을 해줘요. 자기 문명의 발상지인 한족의 문명의 발상지인 이 항하를 벗어나 있는 당장 이하에 있는 남부에 있는 한족에 대해서도, 같은 나라 한족에 대해서, 같은 민족 한족에 대해서도 저런 눈으로 보이는, 그냥 눈에 뻔히 보이는 천시를 암암리에 행하는 나라인데, 근데 우리는 활 잘 쏘는 민족이라고 얘기하지 않았냐라고 얘기를 해요. 지난 조조편에서 제가 얘기 드렸던 대로 우리 선조가 예전 살았던 그 조상님들이 가까운 친척이 아니라 먼 친척 간에 결혼을 했는데도 그걸 동성경론의 결혼으로 보아 저 빌어먹을 대명률에 의거하여 역시 저 조선이라는 나라는 오랑캐의 개족보의 나라다라고 그런 시각을 노골적으로 보였던 게 저 명나라였어요. 그런 명나라가 단순하게 오해하고 있다라고 우리들이 우리 안에 있는 누군가가 그걸 변명해줬다고. 저들 문화에 뿌리 깊게 새겨져 있는 중원 중심의 문화, 한족 중심의 문화는 아예 보지도 않고 이래저래 튀어나오는 우리에 대한 까내리는 기록들은 기꺼이 아 쟤네들이 잘 저거 해서 그래, 그래도 우린 사대해야 돼 라고 하는 시각으로 우리가 우리 중에 누군가가 그걸 변명해주고 우리는 가고 있는 거라고요. 그런 시선으로 과연 어떤 세상이 보일까요? 지금 손견편의 한편으로 제가 집약해서 얘기 드리는 이유가 그거예요. 자, 손견은 한족이잖아. 그리고 나라를 세웠던 창업주잖아. 근데 손견은 엄청나게 무시를, 앞으로 계속 보면 제가 이거 계속 얘기할 건데, 저는 손견을 영웅으로 만들고자 하는 얘기가 아니라 그 손견조차도 저 한족들은 어떤 시선으로 바라보냐는 거지. 장강 이남에 있는 저 변두리에 있는 어? 우리가 무시하고 천시해도 되는 으로 보잖아. 근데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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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멀리 떨어져 있는 조선을 그런 식으로 바뀌었어 쟤네들이. 그런데 우리 중에 누군가는 활 잘 쏘는 민족이라고 동이라고 기록해 놓은 걸 활 잘 쏘는 민족이라고 변명해주고, 저 개족보다 하는 건 쟤네들이 지금 촌수 계산을 잘못해서 그래 하면서 변명이나 하고 있어. 이게 우리의 사대부였다는 거죠. 저는 차라리 저들이 말한 동이족 저들에게 오랑캐 취급을 받았었던 대한민국의 적어도 자존심 있는 건전한 아빠가 되려고 해요. 전 개인적으로 자신의 시선으로 세상을 봐야 자신을 지킬 수 있고 자신의 미래를 열어갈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지금 막 거짓으로 막 만들어가는 사람이 저는 그렇게 눈에 안 보이는 이유가 그런 거죠. 나의 시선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나. 가난한 나도 나예요. 내가 잘 나가는 나도 나예요. 그잖아. 그러니 나의 시선으로 보아야 된다고 해요. 그걸 누군가에게 강요하고 싶지 않아요. 하지만 그것이 잘못된 건 뻔히 보이잖아요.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이 해체 삼국지는 진짜 아빠가 아빠와 만들어가는 세상이라고 하는 아크로 이거 지금 삼국지를 마무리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이제 삼국지에 대한 얘기는 이런데요. 아, 조금 스트레스가 많아요. 왜냐하면 우리 중에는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낮추면서 음, 그러니까 상대를 높이는 걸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